머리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? 어, 했다.
응.
아빠 트림 잘 시킨다.
응. 응.
응?
응.
이 집 트림 맛집이네.
응. 또 먹을까?
도망가?
또 먹을까? 다사비. 잘생겼어, 진짜.
<laughs>
음. 내 아들이 아닐 수도 있어.
뭔 소리야.
이 얼굴에 어떻게 이 아들이 나와? 말이 돼?
나랑 좀 섞었잖아.
어, 자기랑 나랑 좋은 쪽으로만 섞었나 봐.
어, 굉장히 잘 섞었어.
음. 음.